여우, <laughs> 우리 여우는 바다는 못 참지. 여우 진짜 잘 뛰어다닌다. <laughs> 여우야, 그걸 왜 먹으면 어떡해. 우리 여우 땅 판다. 여우, 여우야, 물 던진다. 아유, 우리 힘 좀 더. 모래 너무 재밌다. 자, 솔밭으로 가자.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떡해.
여기 신났어.
여우 뭐해? 여우 지금 제일 신나 지금.
어.
모래 파고들고 너무 신났어. 솜솜이도 이모 삼촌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인사하는 거야 그게? <laughs> 어, 조금 웬일이야?
쪼꼬미도 오랜만에 반겨주네. 스타 만났어.
<laughs> 둘이서 갑자기 파고 있는데? 갑자기 땅 파고 있는데? 솔밭에서 산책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좀 아쉽다, 그치? 솔방울 갖고 놀고 있어? 오, 아, 우리 여우 잘하는데. 어디 갔어? 거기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어.
다 돈많은 뒤에
아, 다섯 글자 예쁜 말 틀어달래.
드디어 다섯 글자 예쁜 말 틀어줘.
다섯 글자 밑에 누나 하고 엄마 아빠 사랑해.
여우야, 너는 왜 거기 기어 들어가가지고 그러고 있니? 일로 가가지고 자기가 여기 솜솜이한테 발로 만지고 있어.
다 있어요. 다음에 약속.
여우가 탱이를 베고 있어. 여우야, 탱이 오빠 베고 있으면 어떡해. 탱이는 또 어쩐 일로 또 봐주냐?
야, 있다. 있잖아. 여기.
다 왔어, 얘들아.
우와, 놀이 가자. 엄마, 과자 먹고 차에서 이제 가고.
응? 응.
우와, 도착했다.
이번엔 솜솜이가 쪼꼬미한테 기대고 있는 거야?
배고 있다.
<laughs> 서로서로 의지하는 여행이네, 이번 여행은.
따뜻하지 쪼꼬미.
사이좋게 의지하는 여행이야. 귀여워. 너네들 왜 다 여기 몰려있니? 여우도 먹고 싶었구나?
달달한 향이 많이 나. 그래서 그런가 봐.
아, 여우 단 건 못 참지 또. 쪼꼬미는 웬일로 아, 달라고 소리 안 하네? 잘 먹네.
조금 잘 먹네.
응, 쪼꼬미도 잘 먹네.
이거? 이건 너무 많아서.
아, 그래? <laughs> 여우 많이 먹었어.
여우야, 뭐하니? 쪼꼬미 못 먹게 하려고 그러니?
아, 그렇네.
어, 쪼꼬미 줄까봐 자기 주라고.
가리네.
진짜 욕심쟁이, 욕심쟁이.
아이, 쪼꼬미, 쪼꼬미.
쪼꼬미 못 주게 하려고. 탱이는 먹으면 안 돼. 탱이 의사 선생님이 먹지 말라 그랬어.
탱이는 이제 먹는 거 조심해야 돼.
음.
응, 너만 주는 거야. 쪼꼬미도 주는 거고.
음.
근데 탱이는 원래 고기만 좋아해.
그런 거 있잖아. 안 먹을 땐 괜찮은데 못 먹는 건 서럽단 말이야. 건강해져서 또 먹자. 에이고. 애교 부린다, 여우가. <laughs>
저 좁은데.
저 얻어먹고 싶어가지고 짜증나가지고 갔어, 쪼꼬미가. 여운이 좀 미워하기가 좀 그래. 의도가 다분한데 그 수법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미워하기가 그래. 또 가네? 뭐야,
원래 쟤는 그냥 쪼꼬미를 견제하기 위한 뭐 행동들이.
그런 거였나? 간섭쟁이야. 랑이 한번 간섭했다가 이번엔 탱이 간섭하러 왔다가.
택배를 붙였는데 택배를 붙이네.
태그를 어떻게 붙여? <laughs> 저거 진짜. 여우 다 간섭하고 다녀. 새로운 집에 와가지고. 한시도 가만히 안 있어. 탱이 또 열받게 하고.
탱이 입냄새 왜 맡는 거야?
차마 할머니가
탱이 또, 또 탱이 열받. 안 돼, 안 돼. 짖으면 안 돼, 여기서.
고, 고양이.
왜, 왜 가만히 있는 탱이를 또 괴롭히고 그래? 아니, 여우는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살이 안 빠지냐? <laughs> 진짜 우리 집에서 제일 부지런한데 살이 안 빠져. 이거 봐.
진짜 가 방이 얼마나
또 봐, 또 봐. 또 탱이 오빠 슬슬 건드린다. 이거 봐.
어, 이거.
어, 탱이 오빠 왜 건드려, 이놈아. 탱이 짜증나서 침대 올라갔어. 이거 봐. 계속, 계속 돌아다니잖아, 얘가. <laughs>
미끄럽다 이게.
너네 다 자리 잡았어? 섬섬이도 자리 잡았어? <laughs> 잘했어. 살살 해야지, 살살. 각자 이러고 자는 거야.
이제 랑이도 크면 다섯 마리가 있겠네.
그러게, 좁다 좁아.
짜프, 짜프.
야, 우리 진짜 대가족이다.
엄마, 나도 좋아, 뛰어.
섬섬이까지 누웠어?
서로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조용히 자는 거야. 알겠지? 사이좋게.
어, 못하겠어.
<laughs> 에휴, 귀여운 것들.
여우 뭐해? 여우 너무 바빠. 우리 여우 엄청 바빠. <laughs> 귀여워. 여우야, 너 왜 이렇게 귀엽니?
탱이가 여행 오니까 밥을 엄청 잘 먹네. 놀러 나오니까 밥맛이 좋아? 탱, 놀러 오니까 좋아? 밥도 잘 먹고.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